안녕하십니까. 루프탑 텐트 전문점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. 그 현대자동차 신형 엠엑스 파이브, 신형 싼타페죠. 블랙 칼라 차량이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에 아이캠퍼 BDV 저거죠. BDV 텐트가 올라갈 거예요. 그 그냥 완전 블랙이죠, 에디션이 지금. 어, roof rack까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아마 굉장히 괜찮은, 괜찮은 어떤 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. 함께 보시겠습니다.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. 때는 얘를 빼줘야 되잖아요.
네네.
눌러서 빼시면 돼요. 눌러서.
아, 이걸 눌러서 이렇게.
네, 그렇죠. 그럼 이렇게 완전히 빠져요. 이렇게 기대도 여기 불안하지 않잖아요. 이 상태에서 네. 네, 이제 맞추시면 돼요, 그냥. 오케이. 다 맞았나? 어, 됐네. 이게 지금 다 펴진 거잖아요.
네네.
이거, 이거 좀 너무 누-, 누워 있잖아요.
다음 포즈 저기.
잠깐 제가 각을 좀 보-, 볼게요. 한 칸 완전하게 접으면 돼요. 여기서, 여기서 반 칸을 더 접으면 안 돼요. 안 될 것 같아요. 네, 너무, 너무 가파르니까 안 되고, 이거는 너무, 너무, 너무 오래, 오래되니까. 얘는 사다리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은 두 개를 동시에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가는데 반 칸밖에 안 가요. 반 칸이 남아요. 얘를 움직이려면 얘를 움직여야 돼요. 얘를 움직이면 반 칸을 밀어버리죠. 반 칸을 밀어버리고, 그 다음에 또 얘가 또 올라가면은 얘도 또 반 칸에서 걸려요. 항상 아래 칸을 움직여 주셔야 되고, 한 칸을 할 때는 이렇게 한 다음에 딱 잡고 다 피시면은 한 칸. 자, 됐죠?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쭉 올리시면은 제가 이렇게 올라가죠. 자, 제가 올라가서, 그렇죠. 올라가면서, 어, 키, 삼촌 키가 있으니까 그냥 다 해도 되겠다. 여기만 있어요. 여기.
영상을 내가 봤어요.
봤어요? 아, 여기, 여기에만 있어서 이렇게 보면 딱 두 개. 근데 이게 주머니가, 주머니 같은데 이것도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주머니 같지가 않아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
아, 네네.
그러니까 넣을 때는 딱 맞아요. 그래서 지퍼를 가운데다 딱 만나 놓으시면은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.
그리고 얘도 삼촌이 뭐 이렇게 돌돌 말아 놓으셔도 돼요. 요거는. 예. 그리고 편안하게 말아 놓으셔도 되고, 따로따로 말아 놓으셔도 되고, 예, 뭐 한꺼번에 이렇게 말아 놓으셔도 되고. 근데 이제 계절별로 따로따로 써야 될 일이 많겠죠.
네네네네.
지금은 제가 설명하기 좋, 음, 설명하기 좋게 한 번에.
짝만 잡고 나면 볼게요.
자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요. 그러니까 얘가 요 빗금문이 있잖아요. 거기까지 들어가 줘야지만 여, 여기서 걸리잖아요. 이게 아니라 더 들어가야 돼요. 그래가지고 까딱까딱하면 쏙 들어가잖아요. 여기서 잡아주시면 돼요. 각은. 그리고 여기 보면 주머니가, 얘는 아이리 구멍이 아니라 주머니로 이렇게, 이렇게 두 군데. 그래서 여기다가 걸어줘서도 되고, 나중에 여기 또 이제 원엑스라든가 뭐 여러 가지 원엑스는 뭐 다른 뭐든 지퍼를 치는 옵션들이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여기 걸리잖아요. 지퍼를 이리 쳐야 되니까. 그때는 이거를 안으로 걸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음, 다 들어갔어요. 이거를 트렁크가 열리는 걸 확인을 제가 했거든요.
네.
근데 이걸 폴대를 쳐놓잖아요. 네. 요거를 설치하면은 못 열려요, 트렁크. 여기 다요. 이 스포일러가 다요.
안 열려요?
스포일러가. 이거 없을 땐 트렁크가 여기까지 와요.
아,
근데 이거 있을 땐 얘가 여기 다요, 폴대.
어, 그럼 밑에 꼬리 텐트를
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이쪽, 이쪽부터 할게요. 저쪽 저. 한 삼분의 한 이 정도 올리시면 됩니다.
이 정도 올리면 되나 이거는? 차가 이게 열리거든요. 이게
네, 알아요. 원상복구. 그렇죠. 오케이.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여기서 빠지는 시간을 조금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, 예, 부드럽게 내리면 그냥 에어도 자연스럽게 빠질 거예요. 그렇죠. 예, 오케이.
얘는 또 정리 좀 해야 되겠죠?
그러고서 이제 여기는 넣어주시면 되죠. 뭐 이렇게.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아요.
네.
이렇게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와이어 걸고, 이거 좌우에서만 그냥 해주시면, 어, 높이가 아주 좋다.
이 미터 살짝.
어.
제가 대충 계산.
이 미터하고 일 센티미터 더 잡았어요.
아, 이 미터 일, 이 점 일?
예. 그러면은 뭐, 어이구야.
이 점 일 미터가 안 되는 거네요.
그렇죠. 매일매일 틀릴 거예요, 이거 아마. 자, 이렇게 해서 싼타페 엠엑스 파이브 블랙 차량의 아이캠퍼 BDV 올렸어요. 지금 올리고 나니까 그 높이를 재봤는데 되게 낮아요. 이 미터하고 일 센티미터가 될까 말까 하는 거 보니까, 그렇다고 이 미터가 안전한 지-, 선, 어, 한계선은 아닌 것 같고 이 점 일을 잡아드렸어요. 그래서 이 미터하고 일 센티미터 정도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.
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. We began to feel the fire.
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았어. 지금 차 뒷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진짜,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.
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. The night's young and it's just begun.
좀 빨리 해.